아우야, 아우, 아우야.
MR님 지금 굉장히 들뜬 모습인데 혹시 어디 가시나요?
네. 여러분, 저는 지금 인천공항에 와 있고요. 여기 온 이유는 미국 라스베가스로 떠나기 위해서 왔습니다. 한번 보세요. Yes. 너무 좋죠?
라스베가스라면 그 호텔과 카지노가 즐비한 도시인데 거기 가신 이유가 혹시?
네. 아, 예, 전혀 그런 거 아니. 큰일 나요, 큰일 나. 저는 사실 라스베가스의 어떤 디즈니랜드 같은 곳에 가려고 하는 거예요. 사실 저 같은 IT 덕후들은 CES 세계 최대 가전 박람회죠. 여기가 디즈니랜드와 다를 바 없는데 거기를 가려고 지금 인천공항에 와 있고요. 오늘은 사실 코웨이의 초청을 받아서 출국을 하려고 합니다. 제 인생 처음으로 미국 땅을 밟아보는 것 같아요.
너무 감사한 게 저도 MR님 덕분에 미국 땅 처음 한번 밟아보게 됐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코웨이 광고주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은 저랑 같이 한번 코웨이 현장은 어떤지 그리고 코웨이 부스를 어떻게 꾸며놨는지 한번 보러 갈 건데, 사실 코웨이가 이번에 그 CES에서 굉장히 신박한 신상품을 내놨다고 하는데 제가 한번 체험해보고 여러분들께 자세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어떻게 되죠?
장시간 비행이었는데 어떠셨나요, MR님?
솔직히 1시간밖에 못 타가지고 조금 힘들긴 했는데 그래도 뭔가 사람들도 멋있고요. 차도 멋있고 공기도 좋고 해가지고 아주 기분이 좋습니다.
그럼 저희 이제 어디로 가나요?
우주에서 보면 가장 환한 도시라고 할 수 있는 라스베가스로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됐죠? 자, 여러분, 제가 순간이동을 했는데요. 여기 보이시죠? 규모가 엄청 큰 건물이 하나 있는데 뒤쪽에 보시면은 CES라고 좀 써있거든요. 여기는 바로 2022년 CES가 열리는 더 베네시안 엑스포 컨벤션이라고 하는데요. 여러분들이 보신 것보다 훨씬 더 규모가 크기 때문에 얼마나 규모가 큰지 제가 안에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고, 지금 제가 알기로 한국의 온도가 영하 한 8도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런데 여기 온도는, 자, 보시는 것처럼 날씨가 굉장히 좋고요. 제 옷차림도 한번 봐주시겠어요? 와우, 그냥 이렇게 티 하나에 자켓 하나, 그러니까 한 봄이나 가을 정도의 날씨라고 할까요? 굉장히 따뜻한데 심지어 여기 오자마자 보니까 저기 코리아라는 현수막이 있더라고요. 이번에 CES에서 2200여 개의 기업이 참여했는데 우리나라 기업이 거의 한 500개 정도 된다고 합니다. 자, 저는 오늘 코웨이 부스를 보러 왔는데 바로 한번 안으로 이동해 보도록 할게요. 가시죠. 자, 이렇게 에스컬레이터를 타고 쭉 올라오다 보니까 이 코웨이의 ambassador인 BTS가 보이는데요. 이 먼 나라 미국에서 BTS를 보니까 굉장히 반갑습니다. 저도 같이 한번 비슷하게 포즈 잡아볼까요? 아, 좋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코웨이 부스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코웨이 부스는 We Innovate for Your Better Life 라는 컨셉을 갖고 있고요. 저는 보시다시피 행사 전날에 미리 방문을 했습니다. 그리고 다음날에는 현장 분위기와 다양한 체험들을 해보고 다시 한번 영상을 담아보도록 할게요. 오늘은 코웨이 제품들이 어떻게 전시되어 있는지, 그리고 올 상반기에 출시되는 코웨이에서 개발한 생전 처음 보는 에어 매트리스는 어떤 모습인지 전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여러분 보세요. 자, 여기 넓은 LED 전광판이 보이는 데가 바로 코웨이 부스입니다. 와, 아마 제가 이 한국인으로는 최초로 이 부스에 오는 게 아닌가 싶은데 굉장히 설레는데 한번 보여드릴게요. 오늘은 아예 그 정리가 되지는 않은 모습이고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오늘은 좀 전날이기 때문에 그냥 한번 쭉 대충 훑어보고 내일 자세히 체험하는 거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첫 번째 존은요, 코웨이 에어메가 존이에요. 여기 이렇게 쭉 보시면 다양한 제품들이 나와 있는데 코웨이 제품들은 정말 색상을 잘 쓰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보시면 크기도 다양하고요, 종류도 다양하고 색상들이 굉장히 색색별로 있는 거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제 개인적으로는요, 뭐 다양한 제품들이 있는데 이런 거 있죠. 이렇게 프린팅된 제품들이 많아요. 일반 제품도 있고 프린팅된 제품들도 많은데 저 개인적으로는 프린팅된 제품들이 조금 더 예쁘지 않나 그 생각을 하고요. 여기에는 이제 미국에 출시되는 그런 제품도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신제품도 같이 나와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 뒤쪽에 에어메가 존 다른 제품들이 있거든요. 한번 쭉 가서 보도록 할까요? 자, 이런 제품들, 이런 것도 다 도트로 일일이 찍어서 프린팅을 했다고 해요. 색상들이 굉장히 예쁘기 때문에 와, 한번 보시고요. 자, 뒤쪽으로 여기도 이제 에어메가 존이라고 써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다양한 공기청정기들이 이렇게 구비되어 있는데 보시면 뭐 Good Design Korea 이런 디자인상을 받은 그런 제품도 있고, 이 제품도 이렇게 뭐 다양한 상들을 많이 받았네요. 요것도 한 3개, 요것도 한 4개 정도 디자인상 같은 걸 받았고요. 자, 이런 조금 작고 얄쌍한 친구도 있고요. 얘가 좀 위에 있는 거 보니까 좀 메인 제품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드는데 이런 제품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 뭔가 어트랙션 하는, 그러니까 제가 터치해서 만질 수 있는 그런 친구가 있는데 요거는 제가 오늘 다 보여드리면 재미없잖아요. 그래서 요거는 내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러니까 다양한 체험을 하는 것들은 제가 내일 모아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잠깐 보시면 뒤쪽에 이제 공기청정기가 있기 때문에 어떤 필터의 성능을 보여주는 어트랙션이 아닌가. 그러니까 여기서 딱 보시면 이렇게 투명하게 뚫려서 보이는 듯한 그런 느낌으로 좀 꾸며놨고요. 자, 우선 첫 번째 에어메가존을 봤고요. 두 번째 제가 정말 좋아하는 코웨이 정수기를 한번 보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앞쪽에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여기 보시면 코웨이 아이콘 존인데요. 사실 제가 지금 쓰고 있는 코웨이 아이스 3.0 정수기, 이전에 쓰던 게 바로 요 코웨이 아이콘 정수기입니다. 저기서 한번 쭉 보시면 여기도 인터랙티브 어트랙션이 있는데 이렇게 체험하는 거는 제가 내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 거고요. 이 투명한 LED가 굉장히 환해지는 게 조금 신기합니다. 그렇죠? 옆쪽에 보시면 아이콘 정수기들이 쭉 있는데 제가 아이콘 정수기를 써보니까 장점이 뭐냐면요, 그냥 어느 집에나 다 설치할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어요. 왜냐하면 굉장히 작습니다. 이 작은데도 불구하고 뭐 냉수니 뭐 온수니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제가 이 제품을 선택한 그런 이유가 있어요. 요거는 이제 색깔별로 쭉 나와 있는데 한번 쭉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쪽으로 한번 가보실까요? 자, 여기에도 이제 아이콘 정수기들이 쭉 나와 있는데 색상들이 굉장히 여러 개가 나와 있습니다. 요걸 한번 제가 나레이션을 들려주는 게 한번 좋지 않나 싶어가지고요. 나레이션을 한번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나레이션 큐!
해당 존에는 아이콘 정수기들이 전시되어 있으며 아이콘 정수기의 핵심 기술인 필터 테크놀로지를 보여주는 인터랙티브 어트랙션과 실제 필터 전시를 통해 관람객들에게 체험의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아이콘 정수기의 슬림하고 예쁜 디자인과 다양한 색상들이 눈에 띄는데요. 순서대로 bronze pink, mint green, mineral blue, Midnight Navy가 보이고 그 옆에 Truffle Silver, Ricotta White, Oatmeal Beige까지 총 7개의 색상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코웨이 아이콘 정수기 같은 경우에는 이 컴프레셔가 따로 없기 때문에 굉장히 조용하고요. 그리고 뭐 아이오케어 앱을 사용할 수도 있고요. AI가 스스로 진단하는 그런 기능들, 그리고 뭐 음성 안내 이런 것도 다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굉장히 좋아하실 만한, 그리고 누구나 다 즐길 수 있을 만한 그런 작고 강력한 친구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다음 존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쪽에는 보시다시피 키오스크 존인데요. 이 키오스크가 앞에도 하나 있고 뒤에도 하나, 이렇게 총 두 개가 있는데요. 두 가지 컨텐츠는 똑같다고 해요. 여기 안에 뭐가 들어있는지 제가 지금 바로 체험하고 싶지만 그것도 내일 공개하도록 하고요. 미국 내에서 뭐 사용할 수 있는 다양한 서비스도 있다고 하니까 한번 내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존으로 go! 자, 이곳은 바로 코웨이 노블 존이라고 하는 데인데요. 여러분은 광고에서 굉장히 많이 보셨을 거예요. 아까 오프닝 때도 보여드렸고 뭐 5개 광고도 한번 보셨을 텐데 BTS가 코웨이 ambassador이기 때문에 그냥 TV만 틀면 나오는 광고가 있어요, 요즘. 자, 이렇게 보시면 이게 바로 코웨이 노블 정수기입니다. 이 친구는 이제 빌트인 제품이고요. 겉으로 나와 있는 게 요게 끝이고요. 사실 나머지 본체 같은 경우에는 여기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노블 built-in water 하여튼 이렇게 본체를 아래 설치하고 위쪽에는 굉장히 예쁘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여기 노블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제 건축물에서 좀 영감을 받은 그런 디자인이라고 하는데, 그래서 보시다시피 굉장히 각져 있고요. 굉장히 깔끔한 디자인이 특징입니다. 아마 각을 잘 살린 게 이 노블 정수기의 특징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들고, 이 친구는 이제 컵을 싹 놓게 되면요, 원래는 기본적으로 이 faucet이 안쪽에 들어가 있다가 컵을 놓게 되면 자동으로 이 faucet이 나와가지고 물을 추출할 수 있다고 하는데 굉장히 뭐 위생적으로도 좋을 것 같고요. 디자인적으로도 굉장히 좀 예쁠 것 같은데 그거는 물을 실제로 추출하는 거는 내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제품은 코웨이 노블 정수기 세로라는 친구고요. 보시는 것처럼 이 친구는 세로로 길고 가로가 굉장히 적은 친구이기 때문에 공간을 굉장히 여유롭게 활용할 수가 있는 그런 제품이에요. 이 친구도 보시다시피 색깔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컵을 갖다 대면 이 faucet이 나오는 형태고요. 그리고 옆으로 쭉 가서 보면요, 가장 상위 클래스라고 할 수 있는 제품이 나옵니다. 바로 코웨이 노블 정수기 프로라는 친구예요. 이 친구는 보시면 가로폭, 세로폭도 그렇게 크지 않은데 뭔가 조금 더 고급진 느낌이랄까요? 그런 게 있죠. 이 친구랑 비교해 봤을 때 이 왼쪽 부분이 조금 더 나와 있는 게 특징이라고 할 수 있고요. 이 제품도 색상이 무려 4가지나 됩니다. 그러니까 노블 정수기 라인이 굉장히 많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사실 요거 말고도 가로라는 친구도 있거든요. 근데 그거는 오늘 전시되진 않았는데 한번 찾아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쪽에 보시는 제품들은 코웨이 노블 공기청정기 제품인데 와우, 굉장히 크죠? 제 키가 이제 178인데 거의 제 키랑 비슷해요. 요게 한 30평형대를 커버하는 그런 친구라고 하는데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좀 멋있는 건축물이 생각나는 그러한 디자인을 갖고 있고요. 제가 이것도 광고에서 많이 봤는데 막 여기 내려가기도 하고 올라오기도 하고 꺾이기도 하고 그러더라고요. 그런 것도 만약에 내일 체험할 수 있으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친구도 지금 두 가지 색상이 보이고 있고, 그리고 여기 조금 더 작은 평수의 제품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지금 하나, 둘, 셋, 넷. 얘가 제가 알기로는 한 20평형대 그 공간을 커버할 수 있는 그런 제품으로 알고 있는데, 보시는 것처럼 디자인은 굉장히 예쁘고요. 얘도 마찬가지로 내려갔다가 올라갔다가 하고 막 꺾이기도 하고요. 색상도 지금 네 가지 색상이 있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해당 제품은 노블 공기청정기이며 4D 입체 청정이 되는 제품입니다. 극초미세먼지 99.999% 제거, 세균 99.9% 제거, 부유바이러스 99.99% 제거 등 프리미엄 공기청정기 면모를 보여주는데요. 기능도 기능이지만 디자인이 너무 예뻐서 하나쯤 갖고 싶은 제품입니다. 색상의 경우 순서대로 porcelain white, sand beige, imperial brown, pebble gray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바로 오른쪽 아래에 뭐가 있냐면 코웨이 노블 가습기가 자리 잡고 있어요. 이 친구도 비슷한 라인인 것 같은데 굉장히 예쁩니다. 그냥 딱 보자마자 드는 생각은 뭐냐면, 아, 정말 예쁘구나, 장난 아니구나, 이런 생각이 드는 그런 친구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보여드린 이제 노블 제품은 뭐냐, 전 이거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자, 보세요. 바로 이 친구 노블 인덕션이라고 하는 제품인데, 와, 이 친구 이렇게 보시면 슬쩍 들어도 되는지 모르겠는데 보통 그 인덕션에는 화구가 보이거든요. 근데 이 친구는 보시다시피 화구가 없어요. 이게 정말 신기한 건데 여기도 보시다시피 화구가 따로 있지 않습니다. 와우. 자, 사실 저는 <laughs> 이런 제품을 처음 봤어요. 뭐 화구 경계도 없이 아무데나 갖다 놓으면 이 친구가 알아서 사이즈나 용기까지 그냥 맞춰서 작동한다고 하고요. 최고 화력은 3400W, 최대 출력은 7200W로 굉장히 파워풀한 친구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안전장치도 28종으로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최대 6구까지 동시에 이렇게 해가지고 사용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 노블존까지 한번 봤고요. 다음으로 볼 거는 오늘 코웨이 부스의 하이라이트라고 할 수 있는 아직 발매되지 않은 신제품인데요. 저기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느덧 여기가 코웨이의 마지막 부스 Smart Sleep Zone이라고 하는 건데요. 와, 이렇게 보시면 굉장히 좀 자리 차지도 많이 하고 있고요. 가운데 보시다시피 매트리스, 그리고 왼쪽에는 노블 공기청정기, 오른쪽에는 노블 가습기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제 친구가 정말 신기한 제품인데 너무나 신기하기 때문에 제가 나레이션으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레이션 큐!
해당 제품은 코웨이만의 기술로 개발한 스마트 케어 에어 매트리스라는 제품이며 사용자의 체형과 수면 자세에 따라 매트리스 안에 있는 에어셀이 본인에게 맞는 경도로 자동으로 맞춰주는 혁신적인 제품입니다. 사용자별로 1단계에서 9단계까지 에어 조절이 가능해 체형과 취향, 컨디션에 맞게 사용이 가능하며 Smart Sleep Solution 시나리오 매트리스에 누우면 조명이 꺼지고 내 몸에 맞게 경도 조절과 차압이 분산되며 이에 공기청정기와 가습기가 최적의 공기질과 습도로 맞춰줘 최상의 수면 환경을 조성해주는 공간입니다.
자, 여러분 잘 들으셨죠? 그러니까 이 친구가 이 퀸 사이즈 기준으로 에어셀이 총 80개가 들어있다고 합니다. 좌측에 40개, 우측에 40개, 총합 80개가 들어있다고 하는데 아무래도 얘는 이제 에어로 작동하는 거기 때문에 오래 사용해도 뭐 꺼짐 현상 이런 거 걱정하실 필요가 없고요. 그리고 이 에어셀이 작동해가지고 뭐 숙면에도 굉장히 도움이 된다고 해요.
이 친구는 뭐 숙면에도 굉장히 도움이 되는 뭐 relaxing 모드라는 것도 있고요. 기상에 도움을 주는 뭐 기상 모드라는 것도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에어셀에 있는 센서로 수면 데이터까지 트래킹해서 정보로 이제 나타내서 알려준다고 하기 때문에 정말 제 생각에는 혁신적인 매트리스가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제가 먼저 대표해가지고 지금 직접 바로 테스트해보고 싶지만 오늘은 제대로 오픈한 게 아니고 내일 정식으로 오픈하기 때문에 제가 내일 이 제품 정말 신기한 에어 매트리스 한번 체험해보고 어떤 느낌인지 여러분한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얼마나 편할지 너무 궁금한데 어쨌든 오늘은 이렇게 한번 이 부스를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한번 쭉 보여드리자면, 자, 한번 보세요. 자, 여기가 이제 smart sleep zone이었고요. 그리고 이쪽 요만큼이 이제 노블 존이었고, 바로 이게 이제 키오스크 존이었고요. 그리고 바로 뒤쪽에 있는 게 아이콘 정수기 존, 마지막 제가 보여드린 게 에어메가 존입니다. 이렇게 코웨이 부스가 꾸며져 있고, 내일은 한번 자세히 체험해보고 현장 분위기는 어떤지 제가 가능하다면 현장에 계신 외국인분과 한번 인터뷰도 살짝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밖으로 가시죠. 자, 오늘 이렇게 무려 라스베가스에서 열리는 2022년 CES에 한번 참여해봤는데요. 같이 방문해보신 소감이 어떠신가요, 감독님?
우선 라스베가스에 와서 너무 기분이 좋았고요. CES 규모에 한 번 놀라고 코웨이 기술력에 또 한 번 놀란 하루였습니다.
맞습니다. 저도 굉장히 놀랐었는데 제가 가장 기분이 좋았던 건 이 코웨이 부스 이 현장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수 있어서 굉장히 기분이 좋았습니다. 그리고 내일은 이제 현장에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올 텐데 현장 분위기는 어떨지, 그리고 코웨이 부스는 얼마나 인기가 많을지 또 한번 방문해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쨌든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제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거나 유익했다라고 생각하신다면 여기를 적어보시죠. 이것도 바로 구독, 댓글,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라스베가스에서 IT 크리에이터 MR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